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크리스 힙킨스 코비드-19 대응 장관은 코비드-19 양성 반응 결과를 알리지 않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수요일 하루에 22,454명의 지역사회 코비드 사례를 기록했는데 이는 화요일에 보고된 23,894명의 감염 기록을 약간 웃도는 것입니다. 보건부는 성명에서 대부분의 양성 사례가 신속 항원 검사를 보고한 사람들을 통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코비드-19 기자회견에서 양성 검사 결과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은 실제로 주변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힙킨스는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은 결과를 보고하고 토요일부터 10일에서 7일로 단축되는 자가격리 기간을 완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수요일 국회가 법안을 통과시킨 후 뉴질랜드는 마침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된 개인에 대해 일방적으로 경제 제재를 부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월요일 정부가 발표한 러시아 제재 법안은 수요일 밤 긴급하게 국회를 통과했으며 모든 의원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나나이아 마우타 외무장관은 이 법안이 뉴질랜드가 러시아의 중대하고 이유 없는 전쟁에 대한 대응을 강화하고 국제사회와 동맹과 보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취하고 있는 행동은 영토 보전과 주권의 보호가 국제법치주의를 지키는 중요한 특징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국제사회와의 연대의 표시라고 말했습니다. 한 저명한 경제학자는 인플레이션이 곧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며 2022년 남은 기간 동안 인플레이션에 대한 암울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난 1월 NZ 통계청이 발표한 소비자 물가지수 수치가 30년 만에 연간 물가 상승률 최대치를 나타낸 데 따른 것입니다. 2020년 12월 분기와 2021년 12월 분기를 비교해 연간 물가 상승률은 5.9%를 기록해 전 분기 4.9%보다 상승했습니다. 인포메트릭스의 브래드 올슨은 수요일 AM과의 인터뷰에서 뉴질랜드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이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악화되는 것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올슨은 이러한 예상은 사실이라며 ANZ가 7.4%의 인플레이션을 보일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불편한 상황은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불가피하며 수요를 조금이나마 통제하기 위해 매우 빠른 속도로 금리를 인상해야 할 것이고 다른 분야의 지출을 줄일 필요가 있다고 사람들에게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Consumer NZ는 슈퍼마켓 산업에 대한 상무위원회의 최종 보고서를 환영했지만 집행에 관한 권고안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은 것에 실망했습니다. 지난해 7월 공정위가 이례적으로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한 뒤 Consumer NZ는 뉴질랜드 식품 및 식료품 협의회와 함께 슈퍼마켓 업계의 개혁을 촉구하는 공개 서한을 의회에 발표했습니다. Consumer NZ는 의무 행동 강령, 슈퍼마켓 커미셔너, 제한적인 토지 규약 금지, 의무적인 단가 등 식료품 분야에 대한 10가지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보고서는 전반적으로 소비자들이 공정한 거래를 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 부문이 공급자들을 잘 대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슈퍼마켓 가격 표시 규제, 홍보, 다른 소매업자들에게 경쟁력 있는 도매가로 식료품을 공급해야 하는 요건 등을 포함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 보고서의 주요 권고안 중 하나인 토지 이용의 완화는 울월스 NZ과 푸드스터프 두 개 업체의 독점을 깨기 위한 것입니다. 주택 가격 상승세가 둔화되면서 새로운 신용 규제와 금리 상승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Quotable Value의 수치는 지난 3개월 동안 2월 말까지 전국적으로 평균 주택 가격이 1월에 6.1% 성장률에 비해 하락한 2.3%에 불과했음을 보여줍니다. 뉴질랜드 평균 주택 가격은 현재 105만 3,483달러로 지난달 26.8%의 연평균 성장률에 비해 22.9% 상승에 그쳤습니다. 오클랜드의 평균 가격은 151만 9,781달러로 지난 3개월 동안 2.5% 상승했으며 연간 성장률은 23.2%로 1월에 27.6%보다 낮아졌습니다. 데이비드 네이글 QV 총지배인은 강화된 신용 규정과 금리 상승으로 매수자들이 시장에서 밀려나면서 집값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자료이며 신용 규정이 강화되고 금리 상승으로 다수의 첫 주택 구매자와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완전히 이탈하면서 현재 구매자가 줄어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43원 19전, 한국에서 보낼 때 851원 62전, 한국에서 받을 때 834원 76전입니다.